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은?
행복. 일단 그냥 불행하지 않은 정도의 삶. 그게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어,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제가 원할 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것. 제가 먹고 싶은 거를 바로바로 먹을 수 있는 게 행복인 것 같습니다. 먹을 거 좋아하거든요.
저도 항상 최선의 퍼포먼스를 위하여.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은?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요?
네.
행복이란 자신이 정한 기준에 따른 가치다.
끝인가요?
행복은 자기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음.
뭘 하든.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행복하다고 생각하면 그게 정말 행복이지 않나 라고 생각합니다.
음.
I'm so happy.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어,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저는 행복의 기준이 되게 낮은 것 같은데 저는 뭐라 하지? 그냥 매일매일 행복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무언가를 배울 때도 행복하고 뭔가 날씨가 좋아도 행복하고 되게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도 행복하고 그래서 저는 약간 배울 수 있는 점 그리고 뭔가 감사할 수 있는 거에 행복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What is your happy?
Uh, good.
Good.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이란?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제가 생각하는 행복이란 맛있는 걸 먹으면서 좋은 사람들과 좋은 곳을 다니는 것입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은?
스리랑카.
그리고 평상시에?
어, 평상시에요? 어, 사람들, 사람들이요.
사람들이랑 같이 노는 거?
네.
본인이 생각하는 행복은?
저 이제 한국물이 제일 좋아요. 물 클래스가 다릅니다.
지금 생각나는 건 새벽 태닝? <laughs> 새벽 태닝하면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 있어야 되니까 뭔가 그건 여유를 즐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새벽 태닝입니다.
잘 먹고 잘 자고 걱정 없이 사는 거.
하루를 마무리했을 때 웃음이 나면 그게 행복인 것 같습니다.
자유로운 생활. 맛있는 거 먹는 거요.
지금 이 순간.
본인의 행복이란?
저에게 행복은 지금 하는 거를 계속 연장해서 하는 게 행복이에요.
너무 이렇게 외부에서 새로운 게 들어와서 변화를 하는 것보다 지금 있는 이 상태를 유지하는 게 행복인데.
퇴근하고 맥주 한잔 하는 거.
걱정이 없는 게 행복이라 생각합니다. 자유로운 거?
본인에게 행복이란?
어, 행복이란, 어, 제가 생각하는 행복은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고 어, 편한 분위기 속에서 어, 서로 얘기도 나누고 하는 것이 행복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우리는 우리는 어째서 어른이 된 걸까? 하루하루가 참 무거운 밤이야. 더는 못 간대도.
어, 맞는 것 같다. 그도 진짜 뺀다. 할배인데, 할배. 그거 뭔데 또 거울 보면서 하는 거나.
살 빠지겠다.
어. 맞는갑다.
어, 맞는 것.